부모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대언하여 하나님의 신분으로 우리 자녀들을 키우라고 하는 명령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삼 절 말씀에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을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장수하고 복을 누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부모를 공경하면 그 자식이 잘되고 장수하게 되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 절 앞부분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일 절에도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두려워함이라. 자녀를 노엽게 하면 그 노여움이 일생 동안 그 자녀를 사로잡습니다. 그 심령을 사로잡습니다. 나의 자녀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근심하게 합니다. 고통하게 합니다. 그것이 그 자녀의 온전한 삶을, 정신을 지배하게 됩니다. 자녀가 부모로부터 계속적으로 노염을 받고 자라게 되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그 심령 속에 내면 어두운 쪽에서 그의 몸과 마음을 사로잡으면서 일생 동안 그가 고통 속에서 어둠 속에서 부모님의 그 거친 언어와 그 욕을 통해서 자라게 나면서 힘들게 그의 삶은 이어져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인격을 파괴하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순종하지 못하면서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보이지 않은 하나님을 멀리할 수 있는 자녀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절 하반절에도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그 자녀를 양육하라. 사도 바울은 자녀를 양육하라고 부모에게 강권하였는데 그 사도 바울이 말한 뜻은 무엇입니까? 자녀의 생활 환경을 조성하고 교육을 시키고 사회에 세, 세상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그를 교육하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주의 교훈으로 양육하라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고 주의 훈계로 하라는 것은 무슨 내용입니까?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통하여 온전한 인격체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행복하게 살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어떤 것이고 그 하는 것들을 배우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성경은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방관하지 않고 훈계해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 부모에게 자녀들을 가르치고 훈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자녀를 징계할 때는 아주 엄하게 징계해야 됩니다. 말을, 매를 들 때도 엄하게 들어야 한다고 잠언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말을, 매를 아끼는 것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어둠 속으로 세상에 거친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갈 수 없이 그를 방관하면서 그는 결국은 곁길로 나가게 하는 부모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의 죄된 행실을 징벌하지 않는 것은 자녀에게 죄에 대한 양심의 마비를 초래하며 결국은 그 자녀가 세상에 적응하지 못하고 파멸로 인생을 젊은 청년 시기를 겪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서 삼 장 십삼 절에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말한 것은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엘리 제사장의 가정이 저주를 받는 모습이 이 말씀 속에서 보여줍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예배를 멸시하며 멀리합니다. 간음죄를 지어 저주를 자청하였지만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가정, 그의 자녀들이 저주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모습입니다. 책망과 징계는 자녀를 향한 충분한 사랑 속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하지 않고 책망하면 그 자녀는 그 사랑을 소멸하게 됩니다. 자녀를 징계하는 것은 그 속에 분명한 사랑, 그 사랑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아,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우리 세상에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 성도는 우리 성도의 자녀들을 귀하게 사랑으로 보살펴야 하는 것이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훈계하고 교훈하고 양육하에, 양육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라. 우리 성도의 세상 속의 삶의 태도를 오 절 이하의 말씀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도의, 성도의 사회생활과 신앙생활은 분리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교회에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순종과 섬김의 대상은 오로지 주님을 향하여 주님을 바라보면서 성령께서 우리의 몸을 이끄시는 대로 세상과 교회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종과 상전의 관계에서 종의 올바른 자세를 말씀하고 있으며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신앙의 자세를 말씀드리면서 하나님의 중심의 자세와 그리스도에 대한 순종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주께 하듯 하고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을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칠 절에서 구 절은 종과 주인의 관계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우리 성도의 관계를 종과 주인의 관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면서 칠 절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종이 가져야 할 올바른 태도와 마음가짐을 갖는 것은 모든 섬김의 궁극적인 대상이 오로지 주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을 앎이라. 하나님 앞에서 공평한 보상의 영적 순종의 원리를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종이나 자유인이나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며 모든 그리스도인의 섬김이 같은 가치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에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모든 사람의 관계에 대한 중요한 관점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관계 속에서 만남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로지 하나님입니다. 주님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는 이곳으로 인도하셨. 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성전으로 인도하셨습니까? 이 교회로 인도하신 분은 우리가 안내하고 이곳으로 인도했지만은, 그러나 이곳을 지키고 인도하시고 사십육 년 동안 눈동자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이곳으로 인도하신 오로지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까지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오늘 오월 팔일 어버이날 새벽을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약의 말씀으로 주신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를 잘 양육하고 상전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오늘 하루의 삶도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